이제 와보는 마장동 고깃집. 영업하시나요 혹시? 지금 영업하시나요? 어, 예, 예. 네네. 많이 아시는 마장동 고깃집에 왔고 오늘 한장이 연차라서 한장이랑 오늘 시간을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온 이유, 고기도 고기인데 술값이 지금 맥주도 이천 원, 소주도 이천 원이잖아요. 우린 또 술 싼 데 찾아다녀야지. 그치? 이거 고기 작은 돼지 하나 시켰고 우리 한장이 구워준다 그랬어. 오, 소리. 와, 간만에 제대로. 와, 너무 좋다. 지금 열두 시 조금 넘었거든요. 우리 이때 술 마셔본 건 주말이고, 그치? 평일에 함장이랑 이때 술 마셔보는 건 완전 처음이라서, 그치? 앞으로는 이럴 기회가 많겠죠? 짠! 너무 시원하지? 아. 아니, 고깃집을 오자라고 한 다음에 조금 걱정이 됐던 것 중에 하나가 약간 너무 불이 있으니까 더우면 어쩌지 했는데 진짜 에어컨 엄청 빵빵하게 틀어주셔가지고. 와. 이거 무조건 국수 말아야 되겠는데?
완전.
음. 죽인다. 우리 한장에게 지금 주어진 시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이제 애기 데리러 가야 돼서 딱 두 시간이기 때문에 후다닥 충분하지 뭐. 한 시간이면 됐지 뭐.
시간이면은 뭐 우리가 시간에 구애받는 우리가
어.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어, 감사합니다. 구름이 너무 가득해서 목이 안 보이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이 여름에 맞는 건가.
어. 와. 아. 원래 첫 점은 소금이지. 잘 껐네. 음, 너무 부드럽다.
나 원래 목살 안 좋아했거든?
나도 맛, 나도,
근데 요즘에 목살을 자꾸 먹어.
나도 목살 안 좋아하는데 요즘 맛있다?
응. 어, 되게 부드럽다. 그리고 집에서, 난 요새 집에서 많이 구워 먹으니까 기름 튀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삼겹살 기름이 너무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음, 음. 얘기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또 머리 언급을 안 했네. 머리를 잘랐습니다. 드디어 단발로. 어제 잘랐는데 한 장이 보자마자 너무 안 어울린다고. 근데 괜찮지 않나? 저는 좀 짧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앞머리를 좀 요번에 기르려고.
아니,
앞머리가 여기 앞머리 라인으로 자꾸 탈모가 생겨가지고 지금 그거를 좀 없애보려고 기르는 거거든.
근데 앞머리 있는 게 좋다. 앞머리 있는 게 좋다.
그, 야, 무슨, 무슨 질문이 그래. 앞머리 있는 게 좋다? 앞머리 있는 게 좋다. 이게 뭐야.
<laughs> 아, 그랬어?
야, 그건 너무 네 마음 아니냐?
일 번 앞머리 있어라. 이 번 앞머리 있어라. 삼 번 앞머리 있어라. 뭐예요?
꽈리고추도 같이 있어서 꽈리고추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음, 우와. 같이, 꽈리랑 같이. 약간 다 기대 이상인데? 그치? 여기 되게 유명, 되게 지점이 되게 많아가지고 한동안 엄청 유행할 때는 안 와봤는데 오히려 일단 고기도 고기인데 일단 나는 술값이다. 아, 둘이서 두 병 두 병씩은 먹을 텐데 솔직히 고기 일 인분 더 시킬 정도가 되잖아. 그 정도면, 그지?
맞아, 완전히.
음. 음.
자, 이제, 어머, 언니가 좋아하는 잘라주면 되네.
음, 삼겹살.
너무 맛있어. 아, 너무 시원해.
음. 음. 한 잔 앞에서 먹기 편하게 다 구워주고 다 잘라주고 세상에.
음, 나보다 네 살이나 많은 언니인데 모셔야지. 이제 사, 어, 사십 대 후반이야.
좋다. 나이 들어서 좋다, 나.
육 개월 육 개월 후야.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그치? 뭐, 팩트야, 팩트.
슬프다, 뭔가.
음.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가 난 서른 넘었고, 우리 한장이, 나 서른한 살, 한장이 스물일곱일 때 만났거든.
스물일곱.
네 살 차이거든요.
그치? 시련의 아픔을. <laughs>
나대지 마라. <laughs>
아니, 맨날 화장실에서 울고, 계단에서 울고, 혼자 그랬으니까. 그잖아.
안 믿기겠지만 연애도 조금 하고, 실연의 아픔에 울기도 하고, 그런 시절이 있었더랬죠?
얼굴도 이쁘고 성격도 좋고.
아니, 내 또 팔뚝이 두꺼운데 이상하게 팔뚝은 별로 안 창피하다?
아니 근데 두꺼운데 안, 이, 안 이쁘게 두꺼운 게 아니야.
그 뭐야. 다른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할걸?
이쁘게 두꺼워. 이쁘게 두꺼워.
<laughs> 다리는요?
못 보지. 흉하지, 흉해, 흉해. 진짜. 아니 다리를 아는데 진짜 맨날 만나도 깜짝깜짝 놀라. 카스 갖고 올까 이제?
계속 소맥 하실 거예요?
카스까지만 먹고
아, 오케이. 아, 왜냐면 내가 카스랑 테라랑 뭔가 이 맛, 어, 맛을 알 수 있는지 내가 한번 궁금했었거든요.
차이를 느끼고 싶은 거지? 이천 원인데 해야지.
아, 이천 원인데 해야지. 아까 나 진짜 잘 따는데. 아까 나 소리 난 거 봤어?
어, 들었어. 완전. 역시 애주녀.
아, 아, 여기 있었구나. 아, 오프너 밑에 있었네요. 하지만 병으로도 잘 따는다, 자랑.
자랑하려고.
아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나, 아니, 나 맨날 알지. 이거 딸 때 하도 못 따가지고 계속 욕 먹었는데, 아, 오늘 좀 잘 되네.
여기랑 잘 맞는 걸로.
아, 나 마장동 고깃집이랑 잘 맞는 걸로. 버섯. 어떨 때는 진짜 고기보다 가끔 버섯이 더 맛있을 때 있잖아, 가끔. 가끔.
특히 통으로.
정말 가끔. 어.
통으로 구웠을 때.
이거 육, 이게 뭐지?
뜨거웠을 때.
채즙? 이 버섯의 채즙? 아니, 버섯이 컸어. 잘라 먹는데 앞에서 진짜 경멸의 눈빛을 쳐다보는 거야. 아니, 인간으로서 가끔은 좀 잘라 먹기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욕먹기 싫어서 한 입에 다 넣었죠. 음. 아, 언제 났어, 이건?
목살, 목살.
음.
마지막 목살. 삼겹살도 맛있다.
음. 근데 진짜 여기 같이 해 먹을 게 많으니까 상추를 안 먹어도 그치, 괜찮다, 그치?
음, 삼겹살.
음. 음. 맛있다.
식감의 식감. 무쌈도 식감. 고기 식감.
음. 무쌈 식감, 궁채 식감이라니까, 와.
씹어야 돼.
인간이든 음식이든 씹어야지.
음, 뭘 씹어야 돼.
씹어야 맛있다. 노노노노노 그렇게 난데.
차이가 느껴져?
얘가 더 약하다. 마셨을 때. 근데 이걸 아, 두 개를 같이 놓고 마셨어야 되는데 사실 둘이 오니까 그 쫄지 않는 그 마음이 너무 좋아. 혼자 오면 약간 그 쪼는 그 마음이 있거든.
아, 불쌍해.
<laughs> 또? 또 불쌍해? 나 맨날 불쌍해?
백 프로야.
저는 도, 저는 도대체 언제 안 불쌍한 건가요?
거의 없죠.
그러니까. 음. 음.
우리는 많이 먹는 것 같아.
근데 이 시간이잖아. 근데 또 술 먹는 테이블 우리밖에 없지. 뒷테이블 술 드셔? 드셔? 아, 미안.
아니.
음, 이젠 소주지. 자, 소주.
뭐 하시는 거예요?
음, 소주. 아, 또 봤네, 그거를. 저도 한 잔.
내가 안 해?
짠. 짠. 근데 그나마 우리가 오늘 고기를 먹어서 많이 취하진 않을 거야.
무슨 소리였어?
뭐 드시고 오셨어요?
아까 낙지.
아, 과자? 아, 과자 그 칼로리 많이 먹었네. 진짜 맛있다.
이제 쿨이다.
응?
이제 쿨이다.
아, 와, 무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메뉴에 무쌀 있나 봐봐. 원래 있는 거야? 어머, 메뉴 없는 거야.
어, 사장님 서비스 주신 거야.
사줘야지, 이걸. 너무 맛있는데? 아, 너무 좋다, 근데. 이 시간 너무 좋지. 조금 기대되지 않아? 팔, 구월 정도는 기대되지 않아?
그래, 나랑 함께 해야 되지.
아, 그러니까 기대되지 않아? 근데 이제 한 좀 지나서 아까, 아, 내가 좀 이제 힘에 겹다 하면 이제 못하지.
죄송합니다. 저는 한 달이 끝입니다. 이러는 거 아니야?
아우, 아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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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너무 맛있어? 오,
이거, 이거, 음, 음. 지금 소매어 먹다 보니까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지. 고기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지. 딴 거 하나 먹자. 이 꼬독꼬독한 이 느낌.
그는 그는 이거 안 가는 그는 그 돼.
솔직히 소고기보다 돼지고기 더 좋아하잖아. 그치? 많이 안 먹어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맞아.
주인이
근데 고기 먹을 수 있으면 고기 꼬들살 시켜. 언니가 좋아하는 거.
아니, 봐봐. 근데 지금 봐봐. 우리가 지금 맥주 두, 두 병에 소주 두 병 마셨잖아. 팔천 원이거든?
그런 걸
다른 데서 소주 두 병 마신 값도 안 돼.
이게 나이가 벌써 오십 넘으니까 이게
완전? 완전 대박이지.
아니, 다른 데서 소맥 한 잔 마신 값도 안 되니까 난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가기는 좀, 좀 그런 것 같아.
근데 언니가 언니 뭐, 뭐 고기 먹을 수 있어?
나도 근데 좀 배는 부른 것 같아. 라면하고 냉면 중에 하나만 골라줘. 냉면?
아이고, 자기 이러세요.
음.
언니 국물 마셔봐.
아니, 언니 국물 마셔봐 이랬거든요? 찌끄러기냐? 야. 이걸 안 돼. 언니 마셔봐. 너무 맛있다면서 언니 마셔봐 이랬어. 마셔봐.
이거는 많이 나왔어요.
드세요. 찌끄러기.
좀 피곤하시네요.
아, 뜨거워.
조심해 언니. 나이 들어서 입에, 입에 상처 나면 큰일 나. 진짜.
내가 항상 입에 상처나면은 우리 한장이 퇴근해가지고
알부칠로 지져야 되거든요.
회사에서도 상처나면은 와가지고 입 벌리라고 한 다음에 알부칠?
우리 언니 불쌍하네.
왜? <laughs> 또 불쌍해? 난 또 불쌍해?
언니는 좀 불쌍해. 여기 근데 여기도 상처가 붙었어 입술에.
응! 한장이 근데 너가 너무 의식하는 거 좀 꼴보기 싫어요.
알아요?
저렇게 안 먹, 평소에 저렇게 안 먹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저기 있는 거 사라지는 거 오 초도 안 되는데 지금 아직 남았다고요? 말도 안 되는.
음! 안성탕면.
<laughs> 잠깐만요. 뭐라고 하는지 못 알아듣겠는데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안성탕면.
<laughs> 안성탕.
아, 이거 안성탕면이야. 먹어봐.
미쳤냐고.
너무 맛있다.
아, 맞아. 또 한장이 신나 좋네. 신나 죽어요. 음! 음!
그치?
음.
그치?
다른 게 다 없어지니까 완벽히 느껴지는 안성탕면.
안성탕면.
솔직히 라면 파시는 데는 거의 계란, 어!
아,
가져가세요. 아이고.
어, 미안합니다.
아니, 씹지도 않고 음 이런 거 너무 꼴보기 싫죠? <laughs>
인정. 진짜 맛있다.
근데 맛있지? 맛있지?
머리카락 다 드시고.
이게 냉면가락인지 머리카락인지 모르겠어요. 음,
맛있지?
냉면도 맛있다.
아, 진짜?
음. 마지막 하고
한 병 더 먹을 거잖아.
짠, 한 병은 마셔야지. 키가 넉넉하십니까? 그거 한 병 더. 그거. 아, 근데 다 맛있다. 나는 라면도 맛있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아, 아니 이렇게 마실 생각은 아니긴 했는데 어쩔 수 없지 뭐. 뭐 이런 거 어떡해. 천천히, 이제 천천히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잔 더, 한 잔 더.
저도요.
어, 우리 한 장도 한 잔 더, 한 잔 더.
저도요.
어. 마지막 짠. 거든? 근데 고수 잘 맛있어. 근데 요즘에,
우리 집에 김치 있어.
응?
우리 집에 김치 쉐어링 왜?
아, 그 정도는 필요 없지.